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미스터리 탐험대 마몬 블록마스터 M입니다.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볼 건데 이것은 이것은 무려 괴물기차. 근데 이 기차에서 어, 실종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실종 사건의 사람이 누군지 보도록 하죠. 일단 이 사람, 이 사람이, 이 사람이 범인이야. 좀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이거 민망하구먼. 근데 제 목소리가 좀 칼칼해지지 않았어요? 목소리가 제가 목이 좀 쉬어가지고요. 어, 어, 야, 블록마스터 내가 찍어야 되잖아. 자, 어쨌든 그건 나도 왜 목소리가 칼칼하지? 블록마스터의 목이 칼칼한데 왜 나도 칼칼한 거야 도대체? 그건 나의 아따 뭐, 누, 이, 이 꼬마가. 야, 너 누구야? 역시 출발 기다리는 중. 열차 출발. 가자. 우후, 출발. 근데 왜 난 여기 나와 있는 거지? 난 왜 여기에? 서브 감시 지점에 대한 구걸자의 착각. 여기, 여기에 실종 사건이 일어났어. 친구야, 여기 실종 사건이 일어났거든? 그럼 우리 같이, 뭐냐, 뭐라는 거야. 우리 같이 한번 여기서 그 실종된 사람 한번 찾아보는 거야. 뭐야, 우리 말고 또 다른 차가 있는데? 누구세요? 저 좀 살려주세요. 잠깐만, 뭐 저거? 저 차 왜 집게랑 손이 있지? 뭐지? 저거 이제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저것은 잠깐만, 저게 뭐지? 아니, 저거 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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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? 아니, 그럼 설마 범인은, 잠깐만, 그럼 범인은 뭐야? 잠깐만 잠깐만 범인은 어야 어야 얘 독가스다 독가스다 독가스 엘포. 근데 범인은 설마 사람이 아니고 기차였던 거야? 아니, 에헤이, 얘 범인, 아니 범인 얘 기, 기차 기차 괴물. 오, 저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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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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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
뭐야? 뭐 저기자. 뭐야? 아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아, 못 가, 못 가, 왜, 왜, 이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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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따가, 따가, 엄마. 아니, 아니, 엄마. 아니, 왜 이렇게 무서워요? 아니, 너무 무섭잖아, 이거. 괜찮아. 곧 있으면 도착해. 블록마스터. 다행이다. 근데 나 캐릭터 왜 이러지? 너가 꾸몄잖아. 아하, 그렇구나. 왜, 깜짝아, 깜짝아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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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따, 아따, 아야, 누, 누구세요? 아, 도, 독가스, 독가스, 뭐야, 독가스. 따가. 독가스. 오, 잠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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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. 아따가. 아, 잘못했어요. 엄청 잘생기셨네요. 아, 잘못했어요. 아따가. 아. 어, 살았다. 어, 그래도 살았네. 아, 이 게임 양심이 있네. 어, 아, 아, 아니, 아니, 어, 저, 저, 오. 아야, 따가, 따, 똑같, 똑같어, 똑같어. 방구도 껴, 아야, 따가. 아, 따가, 아, 따가, 아, 따가. 아, 따가. 어디로 간 거지? 도망간 것 같아. 에이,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가, 도망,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간 게 아니구나. 당연하지. 어? 우리가 무서워서 도망간 게 아니잖아. 어? 어, 저, 어, 어떡해. 살려주세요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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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저 브레스 발사. 요, 용인가봐. 아, 아따가, 아따가, 아따가. 아이, 그, 그만.
나다. 아, 어, 다행히도 내가 이겼다. 예. 그래도 내가 이겼으니까 이 게임은 저희 둘의 승리군요.